유튜버는 밴드는.
네, 고맙습니다. 네네. 자, 오늘, 네, 안녕하세요.
인스타는 고정 없으니까.
네, 고맙습니다. 네.
인스타가 EIP로 들어가면 글씨가 안 써질
네, 감사해요. 네, 고정. 네네, 이니모모님 안녕하세요.
고정에다가?
유라봉님 오셨어요.
근데 그걸 고정해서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글씨가 안 써지는 거 아, 그럼 뭐라고 쓰냐면 한번 써봐요.
네, 정희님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디테일이 예쁜데, 디테일이 예쁜데요. 디테일이. 네네. 자, 이렇게 딱 보면은 이제, 자, 오늘은 여러 가지 디테일이 조금 예쁜 데로 왔습니다.
그냥 쓰면은 얘가 AI가 인식해서
정희님 안녕하세요. 네, 귀족선생님 안녕하세요.
이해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요거 이제 오늘 시작을 조금 먼저 한번 해드려 볼게요. 네네.
다 외우고 있어요?
지금 제가 이제 이너 종류랑 해서 같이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스타 고정 좀 해주세요.
네, 고정. 네. 자, 이제 고정했어요. 올라갔나요?
네, 됐어요.
고맙습니다. 네네. 자, 네.
이해했죠?
오늘은 디테일이 예쁜 아이고, 자, 오늘은 이제 하유로는 조금 빈약해요.
이렇게 세팅하고 시작하면
네네.
좀 내리고
자, 이렇게 지금, 네. 정희님 안녕하세요. 네. 자, 이렇게 좀, 킴케어님 안녕하세요. 팔로우 좀 부탁드리고요. 고맙습니다. 네네. 자, 오늘 조금 이제 보시고 싶은 거를 먼저 말씀을 주세요. 그러시면, 네, 제가 우선은 이너부터 조금 보여드릴게요.
긴 거 하나 놔둬.
긍정긍정님 안녕하세요.
머리에 깔끔하게 꽂혀 있는 거지. 못 놓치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제 조금 이너류랑 다른 종류가 조금 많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좀 오늘 섞어서 좀 보여드릴게요. 섞어서. 네, 고맙습니다. 네네. 자, 이제 조금 섞어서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이너. 네, 그렇죠. 너무 예쁘죠? 자, 오늘은 특도 좀 같이 섞어, 원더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요 아이예요. 이쁘죠? 자, 이렇게 지금 카라 장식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편안하게 레이어드가 가능하시고요. 자, 이렇게 뒤에는 세일러 카라입니다. 세일러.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재 되게 가볍고요. 편안합니다. 자, 면으로 되어 있는 소재는 지금 제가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라인이 요렇게 지금 보시면 카라 넥선이 요렇게 예쁘게 떨어지죠.
안 해도 돼요.
자, 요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그럼 해봤자 15초거나 3초.
요렇게 카라 넥선이 뒤에가 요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계속 해다녀 그렇게. 그럼 어떻게 하냐면
요렇게 이쁘죠?
표기를
사선 느낌으로 해서 요렇게 들어가 있고, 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라인도 요렇게 깔끔히.
레인 영어로
네, 브라우니. 네, 감사합니다.
LAN
자, 그레이 컬러입니다. 566이 있고요.
라인
지금 제가 그냥 숏한 기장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레이어드를 했을 때 이렇게 소재가 가벼워요.
이거 자주자주 보내요. 매일 보내달라 하면.
안녕하세요. 마끼어뜨님, 캐러멜 마끼아또님, 맞아요. 나영님. 네, 맞습니다. 이쁘죠? 네네. 자, 유아입니다. 네, 소재는 면 니트고 시즌도 지금, 네네. 자, 여기 위에